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뼈와 림프까지 암이 전이되어 사기 유방암 진단받은, 그럼에도 감사하고요. 그래서 그럼에도 행복한 지윤입니다. 당시 의사 선생님께서, 어, 저의 여명이 항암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팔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산다라고 하셨어요. 어, 역시 물론 저는 자연치유를 선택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전문가인 의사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어, 머리에 잊혀지지 않고 항상 가슴에 남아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진단받고 한 칠, 팔 개월 될 무렵쯤부터 아, 좀 역시 그 불안한, 아, 내가, 어, 이렇게 지금 잘 지내고 있지만 갑자기 암이 훅 커져서 뭐 어떻게 되는 거 아닐까? 한두 달 사이에라도 뭐 그렇게 어떻게 되는 거 아닐까? 막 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 그런 일 전혀 없었고요. 그렇게 일 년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요. 제가 자연치유를 하면서부터, 어, 전보다 몸 상태가 훨씬 좋아진 거를 정말 잘, 너무, 어, 확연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뭐 사고사가 아닌 다음에야, 특히 이런 암이나 이런 질병은요, 전조 증상이 있고 몸이 점점 나빠짐을 내 스스로가 느끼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죽음을 향할 것 같은데요. 어, 저는 그렇게 하얀 곡선이 그려져, 그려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 의사 선생님의 그런, 음, 우려와 걱정은, 어, 기우에 불과했구나라는 것을 지금에는 이제 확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 어, 처음에 자연치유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제가 굉장히 주변에, 어, 친한 지인이 야, 너 참 의심이 많구나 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그 전문가들의 말을 믿지 않으니 의심이 굉장히 많구나. 딱 그 한마디였어요. 어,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신 데에는 이제 이런 복선이 깔려 있겠지요. 어, 그, 그분들은 그래도 암에 대해서 또 의학적인 지식을 뭐 몇 년씩, 몇 수십 년씩 공부를 하고 한 전문가인데, 어, 그런 사람들의 말을 왜 무시하냐? 어, 그리고 너는 그 사람들보다 훨씬 지식적으로도 뭐로도 다 부족하지 않냐?
어, 그런데 왜 안 믿냐? 뭐 그런 의미였던 걸로 느껴졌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그 당시 이제 뭐 그분께 그런 설명은 드리지 않았지만, 어, 제가 의, 의심을 했다기보다는 의문을 가졌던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은 좋은 항암제가 그렇게 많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세상에 암의 재발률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어, 정보를 들은 기억이 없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재발률은 굉장히 많아도요, 어, 완치되어서, 음, 십 년, 이십 년을 항암으로 십 년, 이십 년을 살았다라고 하는 내용은, 어, 별로 드물게 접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재발률도 그렇고요. 암 환자가 왜 그렇게 계속해서 늘어나느냐라는 것이지요. 그 부분에 저는 포커스를 맞추고 자연치유를 연구를 했습니다. 암으로 치유, 아, 항암약으로 치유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이외의 것으로 암을 다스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훨씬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어, 제 생각의 방향이 옳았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오늘 이제 제가 그동안 공부를 하면서, 어, 아주 고맙게 잘, 어, 보았던 면역혁명의 놀라운 비밀이라고 하는, 어, 이 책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또 좋은 내용이 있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암치유의 부작용이라고 해서요. 어, 소제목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다입니다. 게이오대학 의학부의 곤도마코토 의사는 항암제는 세포의 독으로 작용한다. 생명을 죽이는 독일 뿐이다 라고 단언을 합니다. 세포를 죽이는 일은 생명체인 환자를 죽이는 일이다. 사람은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세포를 죽이는 건 우리가 죽는 거죠. 항암제는 분열이 왕성한 세포를 제일 먼저 섬멸한다. 따라서 모근 세포가 순식간에 죽어서 머리카락이 빠진다.
네. 빨리 자라는 세포란 세포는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카락과 손발톱 등이, 머리카락은 빠지고 손발톱은 뭐 변색이 일어나고 또 소화기관의 내장세포도 직격탄을 맞아서 구토설사 하혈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지요. 내장세포의 그 위점막세포, 장점막세포도 굉장히 증식이 빠르대요. 그러니까 항암제가 걔네들을 공격을 하고 그 공격의 그 결과로 구토가 일어나고 설사가 일어나고 심지어는 하혈, 피까지 흘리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보다 더 무서운 독성은 조혈 기능을 파괴하는 데 있다. 피를 만들어내는 그 기능 자체를 파괴를 시킨대요. 혈구세포가 분열을 활발하게 반복하는 가운데 항암제가 침입하면 적혈구가 급격히 줄고 악성 빈혈이 일어나 사망에 이른다. 적혈구가 뭐죠? 피, 우리가 보는 피의 색깔이 빨간색이 그게, 어, 그게 적혈구인데요. 그 적혈구가 하는 일은 영양분과 산소 같은 걸, 어, 공급을 하는 거예요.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돌아다니면서. 어, 그런데 그 적혈구의 수가 급격히 줄어들면 우리가 똑같은 밥을 한 공기 먹었을 때 당연히 영양분을 전달을 못하니까 거기서 악성 빈혈이 일어나고 사망까지도 이른다라고 하는 거지요. 또한 혈소판이 대폭적으로 줄어들어서 장기 내 출혈이 다, 다발하면, 출혈이 많아지면 다장기 부전으로 사망한다. 혈소판의 역할이 뭐죠? 우리가 어, 뛰어다니다가 넘어지면 피부가 깨져서 피가 흐르는데요. 그 피를 멎게 하는 역할이 혈소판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이 혈소판이 줄어들면은 저 장기 내에 출혈이 생겼을 때 그거를 막아내지를 못하니까 네, 그거, 그런 이유로 사망이 될 수도 있다. 가장 끔, 끔찍한 일은요, 백혈구가 급격히 줄어든대요. 그런데 이 백혈구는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지요. 우리 몸에 세균을 막는 일을 해요. 백혈구의 림프구는 면역세포라고 불리는데요. 그 가운데에서 엔케이세포는 암을 직접 공격한대요. 그런데 항암제라고 하는 독극물은 이러한 엔케이세포를 직접 죽이는 거예요. 그러면 엔케이세포는 나의 적군이에요, 아군이에요? 나의 아군이란 말이에요. 나를 위해서 싸워주는 군사예요. 그런데 항암제가 이 아군을 다 전멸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세포를 죽이는 좋은 일도 하지만 아군도 죽이는 거예요. 분별이 없는 거예요. 말하자면 항암제 자체가 아군인지 적군인지를 가려내지를 않아요. 얘의 기, 기준은 뭐냐면은 빠르게 증식하는 거는 그냥 무조건 다 죽이는 거, 죽인다는 거예요. 예, 그게 항암제의 맹점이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항암제를 투여를 하면 할수록 이제 이 저자가 말을 합니다. 암세포는 제 세상을 만난 격이다. 치료가 아니라 흉악한 짓거리이다. 항암제의 정체는 암을 응원하는 암 응원제이다. 투여할수록 암과 싸우는 면역 세포인 엔케이세포를 줄어들게 하고 암은 거기에 힘입어 급속도로 증식한다. 항암을 잘못하면 암세포가 급속도로 증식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지요. 그래서 결국 항암제 치료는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기름을 끼얹는 격이다 라고 쓰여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의사 선생님들은 이 사실을 왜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고 항암제만이 답이라고 생각을 할까? 저는 거기에 의문을 품은 겁니다. 그냥 단지 의심을 한 게 아니고요. 이 대목이 굉장히 의문스럽지 않나요, 여러분은? 네. 자, 그게 의문이었는데요. 어, 이 책에 그 의문점을, 의문점에 대한 실마리가 있는 내용을 어, 제가 좀 발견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은요. 피로의 학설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 피로가 사람의 이름입니다. 암세포는 한번 생기면 숙주인 환자가 죽을 때까지 증식을 계속한다라고 하는 어, 암세포가 무한증식한다라고 하는 이론을 펼친 사람이 독일 의사 피로, 피로라는 사람이래요. 근데 이 피로가 이 당시에 백오십 년 전에 이 이론을 주창을 해서 어, 그리고 이 이론은 맞는 말이에요. 암세포 자체 딱 하나만 떼어놓고 봤을 때는 암세포는 무한 증식을 해요. 맞아요. 정확하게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는, 그 시절에는 우리 몸에 암을 공격할 수 있는 엔케이세포라는 게 있다라는 사실을 몰랐던 시절이에요. 전자현미경이 엔케이세포를 발견을 했는데 전자현미경이 없었던 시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피로라는 사람, 암세포 무한증식설을 주창한 이 사람은 우리 몸에 엔케이세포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 모르고 어, 그랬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 년 전에 이 엔케이세포라는 게 발견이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건강한 사람 몸에도 암세포가 하루에 몇천 개씩 계속 생겨난다. 근데 건강한 사람은, 평생 동안 건강한 사람은 암세포가 매일매일 생겨나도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면역력, 힘이 있는 거예요. 엔케이세포가 그 일을 왕성하게 활발하게 잘하면 건강한 사람인 거고요. 우리처럼 암 환자들은 엔케이세포가 그 역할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못 해냈기 때문에 암 환자가 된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연구해야 할 문제는 뭐죠? 어떻게 하면 엔케이세포가 활발하게 자기 일을 할 수 있을까를 연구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그거에 대한 연구 결과는 아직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그러한 연구 결과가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이 거대한 의료, 의료산업, 의료산업의 중심부에 있지 않고요. 이런 연구를, 귀한 연구를 한 그분들은 오히려 의료시장, 이 의료산업의 변두리에만 존재를 해요. 그분들은 별로 힘이 없어요. 중앙에 힘을 가진 분들이 그런 귀한, 어, 연구 자료를 중앙으로 끌어들이질 않는다는 게 저는 그게 더 아이러니하고 그게 더 수수께끼고 그게 더 이상한 거예요. 이건 그냥 단순히 의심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의문점이 생기지 않나요, 여러분은? 네, 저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일반 사람들은요, 의사라고 하는 권위, 물론 의사 선생님들 공부 많이 했고요. 뭐 거의 수재급들이 네, 어, 그 어렵다는 공부를 십수년간 그렇게 해서 면허 따고 면허 따고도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야 그 자리를 유지하고 계속 어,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게 했다고 쳐도 자기 분야의 그 이상은 별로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의사 선생님들 그 의학 책에 이 피로에 암은 무한증식한다라고 하는 이 명제, 이 이론이 딱 아주 중요한 대목으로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은 그것만 공부해요. 딱 그것만 공부를 해요. 그 이상은 왜 공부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왜 그러느냐면요, 제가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대화를 나눠보다 보면은요, 거의 협박에 가까워요. 너 항암 치료 안 하면 죽어. 왜? 암은 네가 죽을 때까지 계속 무한증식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항암 치료 안 하면 너 죽어. 이거예요. 그 이상은 설명을 안 해주세요. 엔케이세포가 암을 죽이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 이 암이 급성하기 시작한 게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부터 굉장히 극성을 부리는데요. 지금 한 사오십 년 가까이 암과 싸우면서도 암을 제압을 못하는데 그 사이에 엔케이 세포가 활발하게 어, 뭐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 이러이러한 거니 이렇게 이렇게 생활을 해야 암세포가 활개를 못 친다. 뭐 이런 정도의 조언을 해줄 수 있어야 하지 않나요? 이 의료계에서 우리 환자들한테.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대형 병원일수록 그런 얘기는 거의 안 하세요. 변두리에 계신 의사 선생님들만 간혹 하세요. 그래서 자, 의사라고 하는 그 권위에 짓눌리지 말고요. 우리 암 환자들이 스스로 공부하고 알아야 하는 게 저는 어, 암 환자로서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내 병을 낫고 싶다면 돈만 갖다 주고 나 병 낫게 해주세요 라고 떠맡기는 거 하지 마시고요. 떠맡기는 거 하지 마시고요. 왜? 내가 항암 치료를 하든 수술을 하든 뭐를 하든 이 암을 제압하지 못하고 암의 정복을 내가 당하면은요, 그 몫은 그냥 고스란히 내 몫이에요. 내가 아무리 돈을 쏟아부었어도요, 그 병원이나 의사 선생님들은 거기에 대한 일말의 책임도 져주지 않아요. 그래서 암 공부는 각자가 내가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하는 공부가 백 퍼센트다라는 얘기를 그런 방향으로 얘기를 하는 건 결코 아니에요. 네. 공부를 하다 보니까요, 보석이 있어요. 그런데 그 보석이 나한테 맞는 보석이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똑같은 유방암이라고 해도요, 그 유방암의 보-, 어, 근본적인 원인이 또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식이요법을 너무너무나 못해서, 어떤 사람은 이, 삼 년 동안 너무너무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에 생겼을 수도 있어요. 주 원인이. 어떤 사람은 잠을 극도로 못 자서 주 원인이 잠 때문에 생긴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 유방암이라고 하는 결과물은 똑같지만 그것의 그 원인 자체가 사람마다 틀리고 하기 때문에 해결책도 틀리다는 얘기지요. 그래서 내가 내 몸에 맞는 그 해결책인 그 보석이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이런 걸 먹었으니까 그대로 나도 먹어볼까? 따라해볼까? 그거는 좀, 어, 지양을 해야 한다. 어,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물론 커다란 아웃라인은 맞습니다. 자연요법이라는 거를 토대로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음, 자연요법이라, 어, 그 용어가 참 애매하긴 한데요. 저는 자연 친화적 생활, 자연 친화적 생활이라는 용어를 쓰고 싶어요. 지금 우리가 시멘트 안에 콘크리트 위에서 생활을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먹는 것, 뭐 숨 쉬는 것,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자연 친화적인 생활을 자꾸 행하다 보면은, 어, 좀 훨씬 이 면역 체계가 좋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에 현대 의료 기술을, 어, 접목을 시키면은 그거에 대한 이제 그 시너지 효과로 암이 훨씬 빨리 잡히는 그런 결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암 환자 개개인 하나하나가 의사 선생님께 전면적으로 맡기지 마시고요. 공부를 하셔야 한다라고 저는 계속 주장을 합니다. 네. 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어, 도움이, 일말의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가 늘어나야 어, 제 영상이 또 많이 유포가 된다고 합니다. 어, 저는 그, 그, 물론 경제적으로 이 암에 걸리고 보니까요, 돈이 정말로 아쉬운 거예요. 어, 돈이 좀 많으면 조금 더 여유로워요, 심적으로. 뭐 돈이 다는 아니지만 조금 더 여유로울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경제적으로 정말로 어려우신 분들이 암에 걸리는 경우도 무척 많아요. 왜냐하면 돈이 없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어, 암 발생의 원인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그 기초생활수급자라든가 뭐 기초생활수급 받기 직전에 그분들이 어, 조금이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어, 일말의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굉장히 큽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음, 구독과 좋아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 좋은 정보 있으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